자, 2025년 반도체 랠리 실적으로 확인된 주가였습니다. 그러니까 주가를 실적이 증명했다라고 볼 수 있을 텐데 저는 두 분께서는 지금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오늘도 급등했습니다만 지금의 value를 어느 정도 레벨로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평론가님께서는 일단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워낙에 올해 좋았고요.
네.
또 앞으로도 좋다는 그런 전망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투자자분들이 그러면 이제 사야 되냐라는 의견 물어보시면 그렇다 이렇게까지 얘기합니다.
네. 지금 몇 달째 듣고 계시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한 말씀 더 물어보시는 게 그러면 요번 조정 들어갈 때는 꼭 사겠습니다.
<laughs> 예.
조정이 언제 올까요? 이런 얘기 하시는데요.
네.
이때 제가 이렇게 대답을 해드리죠. 예, 기다리시는 조정은 안 옵니다.
아.
오늘이 가장 쌉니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는 합니다.
예.
왜냐? 지금이 가장 싸다는 말은 지금 뭐 PBR로 계산하나 PER로 계산하나 아니면 그냥 상대적으로 뭐 업종 관련해서 MS를 가지고 있는 하위에 있는 하다못해 뭐 미국에 있는 마이크론이라든지 이런 회사랑 비교를 하든, 그러니까 어떤 지표를 갖다 대던 현재의 호황 그리고 앞으로의 비전을 설명하다 보면은 무조건 싸다라는 결론에 이르게 된다라는 게 저희 결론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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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특히 이제 문제는 뭐냐면 지금 어쨌거나 추가적으로 내년도 전망이 있다고 해서 자세히 얘기하겠습니다만은 계속 더 늘어나고 밝아요.
음.
무슨 뜻이냐? PER이든 뭐 PER이든 이 계산을 할 때 현재 특히 이제 PER 같은 경우에는 현재 가지고 있는 이익을 놓고 계산을 해야 되거든요.
네.
근데 이익이 늘어요. 그러면 PER이 더 떨어집니다. 그러면 더 싼 구간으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음. 그렇죠.
산술적으로는 더 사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지금보다 앞으로 더 목표가는 올라갈 가능성이 크고 더 싸다.
음.
그런 말씀을 좀 먼저 드리겠습니다.
예, 아마 이완수 대표께서도 지금 value가 전혀 부담이 없다라고 하는 점에는 동의하실 것 같은데요.
그럼요. 네.
네, 그렇다면 이렇게 여쭤볼게요. 반도체 슈퍼사이클 진입 뭐 초입에 있다라는 평가도 있고 혹은 뭐 한 3분의 1 정도까지는 왔다라고 하는 평가도 있던데 자, 이 사이클은 어느 정도까지 지속이 될까?
네. 네. 네.
이게 궁금하거든요.
네. 사실 뭐 그것도 많이 물어보세요. 이거 뭐 반짝 오르고 끝나는 거 아니냐.
그니까요.
그런데 제가 사실 이제 반도체라고 얘기를 했을 경우에 뭐 과거에 반도체 사이클이 왔지만은 이번 사이클은 사실 AI 산업에 맞춰진 사이클이거든요.
음,
근데 AI 산업을 지금 저희들이 봤을 때 뭐 작년까지만 해도 미국이 AI 인프라를 이제 구축하는 단계였고, 지금은 올해부터는 사실 글로벌 국가들이 다 AI 인프라를 구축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단계예요.
음,
뭐 사실 실제적으로 하지도 못해요, 지금. 왜냐하면 할 수 있는 뭐 도구도 없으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그러면은 우리가 AI 산업의 인프라 구축을 도대체 언제까지 할 건가? 제가 봤을 때는 뭐 수십 년간 해야 돼요. 우리가 도로 뭐 경부선 하나 깔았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면 호남선도 깔아야 되고 뭐 동해안도 깔아야 되고 뭐 서해안도 깔고 계속 우리나라 국가뿐만 아니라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국가들이 계속 인프라를 확대를 해야 되거든요. 그 확대할 때 사실 필요한 게 뭐 당연히 도로 같은 경우에는 뭐 아스팔트라든지 건자재가 필요한 거지만은 AI 산업 같은 경우는 사실 반도체거든요, 기본이.
음.
그렇다 보면은 AI 반도체의 어떤 슈퍼 사이클 언제 시작하냐.
음.
시작은 이미 됐고요. 그럼 언제 끝나냐?
예.
아무도 모른다.
아.
저는 아무도 모를 것 같아요. 그리고 단 하나 확인할 수 있는 것은 모든 국가들이 지금 다 AI 인프라를 깔겠다라고 지금 하고 있고 모두 예산을 잡고 있고 대한민국도 지금 보시면은 정부 바뀐 이후에 지금 계속 AI 인프라 얘기를 하면서 여기에다가 수백조 원을 갖다가 쏟아붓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음.
이게 비단 우리나라뿐만이겠는가?
음.
예, 중국, 일본, 뭐 독일, 프랑스, 영국 대부분의 모든 국가들이 마찬가지로 좀 달려들기 때문에 이런 측면에서 본다면 저는 사이클이 기본적으로 한 4, 5년은 무조건 봐야 된다.
음.
왜냐면은 왜 4, 5년을 제가 보냐면은 지난번 이제 삼성전자가 이제 앞으로 향후 5년간 400조 원 국내에다가 이제 반도체 클러스터부터 시작해서 투자한다고 지금 얘기를 했고요. SK 하이닉스도 128조 원 투자를 얘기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5년 동안 계속 투자를 하면서 capa를 늘리면서 매출이라든지 아니면 생산량을 늘리겠다는 거거든요.
음.
그렇다 보면은 삼성전자라든지 SK 하이닉스의 계산을 본다면은 지금 정도의 속도라고 보면은 앞으로 5년 후에 이 시설이 완공이, capa가 완공이 돼도 충분히 그만큼을 다 매출을 일으킬 수 있고 다 셀을 할 수가 있다라는 그런 계산이 깔려 있다고 지금 보기 때문에 그 정도 계산이라면 최소한 반도체 사이클은 일단은 삼성전자와 SK 하이닉스가 1단계 capa를 증설하는 5년 정도는 충분하게 저는 사이클이 갈 수 있다.
음. 음.
물론 이제 그 과정에서 가격을 어느 정도까지 반영해 주느냐가 이게 문제겠지만은 지금 당장 본다면은 저희들이 이제 생각했을 때 그냥 저는 그냥 이렇게 좀 봅니다. 뭐 자동차에 제가 많이 비교를 하는데 눈앞에 페라리하고 람보르기니가 딱 있어요.
예.
그냥 눈앞에 있는 겁니다.
네.
딱 지금 출고돼서 나왔어요. 이제 달리려고 시동을 겁니다.
음.
예, 그 정도 상태다. 예, 달리지도 않았다 지금.
아. 네네.
그리고 많은 분이 물어보세요. SK 하이닉스야 삼성전자냐. 예, 페라리든 람보르기니든 자기의 취향에 따라 가시면 돼요.
음. <laughs> 맞습니다.
둘 다 갑니다. <laughs> 네, 자기가 좋아하는 차를 타시면 되는 겁니다.
네네네.
그래서 아까도 우리 평론가님 말씀하신 오늘이 가장 싸다.
어. 음.
지금 봤을 때 페라리하고 람보르기니는 지금 달리려고 출발선에 와 있다. 딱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일단은 자꾸 이런 논의가 나오는 배경이 뭐냐면 사실은 반도체 관련한 이런 슈퍼사이클도 오랜만이고요.
네.
두 회사가 역사적 신고가를 지금 계속 경신해 왔단 말이에요.
음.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고점에 와 있는 건 맞습니다.
예.
역사적으로. 주가도 그렇고요. 한국 사회 내에서 뭐 주가 지수 전체 내에서의 포지션도 그렇고 역사적 최고점에 와 있습니다. 한 번도 가보지 않은 지점이고 가장 높은 지점이니까 누구나 떨어지는 거 아니야 라는 불안함이 있죠.
음.
그리고 가장 높은 곳이니까 현기증이 납니다. 멀미가 나요.
네.
그래서 잠시 이 멀미약을 먹어야 되나, 여기 너무 높은 데인가 아닌가 갸우뚱할 수는 있습니다만 여기는 시작이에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가장 높은 곳에 와 있어서 당황했을 뿐이지 사실은 파티 중입니다.
음.
파티는 또 즐기실 땐 즐기셔야 돼요.
예.
이제 파티가 시작됐는데 파티 끝날 거 생각하면서 즐기지도 못하고 칵테일 한 잔 못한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런 측면에서 이제 시작이라는 말씀 드리고요. 이제 앵커님이 중요한 말씀 주셨고 또 우리 대표님도 사이클에 관해서 말씀 주셨는데요.
음.
당초 사이클에 관한 전망이 처음 이제 업계에서 얘기될 때만 해도 2026년까지의 슈퍼 사이클을 전망했어요. 근데 지금 2026년 얘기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음.
2027년이 대다수였는데 이제 2027년도 낡은 전망이 됐습니다.
예.
2028년 사이클까지 지금 계속 얘기하고 있어요. 그 근거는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대체적으로 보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개별 기업 내에서의 옥석 가리기, AI를 얘기하는 겁니다.
네.
반도체를 필요로 하는 회사 내에서의 뭐 투자가 조금 부진할 수도 있고 옥석 가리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만 AI 산업 전반으로 보면 이제 시작이 아직 성숙기에 가지도 못했습니다. 이제 태동기를 막 지났어요.
음.
왜냐하면 큰 산업을 이 섹터별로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북미 한 섹터로 보셔야 되고요. 유로 한 섹터로 보셔야 되고요. 중국 한 섹터로 보셔야 됩니다. 나머지 섹터가 아직 다 살아있어요.
네.
예를 들어서 아시아 전반을 한 섹터로 묶어야 됩니다. 아직 아시아의 거점, 우리가 이제 AI 반도체 수도가 되겠다고는 합니다만은 아직 나머지 아시아 전역에 관해서 이제 시작에 불과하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이제 시작이에요.
음.
이제 데이터 센터 놓고 GPU 26만 장 놓고 이제 시작하는 겁니다. 유로도 북미나 중국에 뒤지지 않겠다고 해서 이제 발동을 거는 거지 본격적인 증산, 설비, 데이터 센터 입지 아직 나오지도 않았어요. 예.
음.
그다음에 이제 추후적으로 따라붙을 수 있는 것 중에서 자본력이 되는 데가 중동입니다.
네.
UAE도 뭐 스타 프로젝트를 한다는 둥 뭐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시작이에요. 그다음에 이제 브라질을 위시한 남미에서도 충분히 따라올 가능성이 있고요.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보면은 이 산업의 패러다임은 이제 시작됐고요.
음.
미국 내에서도 아직 끝나지도 않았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AI 관련한 이 슈퍼 사이클은 이제 시작이다. 이런 측면에서 아직 슈퍼 사이클이 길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음. 예.
또 하나는 이제 반도체 자체 사이클을 볼 수가 있는데요. 두 가지로 나눠서 볼 수가 있겠죠. 당연히 레거시 쪽과 이제 AI, 이 HBM 쪽, 이 둘로 나눠서 볼 수가 있는데요. 레거시 쪽은 지금 품귀인데요.
음.
레거시 관련해서 여전히 예전에서부터 우리가 레거시 쪽은 소위 말하는 공식이 있습니다.
예.
경기가 늘고 핸드폰이든 PC든 늘고 그다음에 증산이 따라붙고 다시 경기가 꺾이고 증산 때문에 오버된 물량이 이제 골치 아프게 되고 그것 때문에 추가적으로 이제 감산에 들어갈 때까지 쭉 그다음에 한참 긴, 긴 겨울 그러면서 이제 치킨 게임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의 큰 사이클이 있거든요.
음. 네. 음. 네.
지금 그 전통적인 이론에 빗대어 보더라도 아직 멀었어요. 왜냐하면 지금 일단은 레거시 필요한 현재 상황에서의 주문과 이 재고의 이 괴리율을 지금 현재 15주, 18주 정도까지 현재 들어와 있다라고 하는데요.
음.
이거 굉장히 지금 호황일 때 얘기인데요. 조금 더 심하게 지금 현재 예상을 하면은 조만간에 단단위주, 그러니까 뭐 9주 단위, 10주 단위까지로 이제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이러면 완전히 공급자 시장입니다. 아직 멀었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AI 관련해서는, AI 반도체 관련해서는 내년도에 적어도 시장 전체로만 보더라도 40% 이상의 상승이 아직도 충분히 예견이 돼 있고요. 그러니까 레거시 반도체나 AI 반도체, 고대역 반도체나 둘 다 지금 품귀 상황 내에서 뭐 이 경기를 꺾였다고 볼 만한 소위 말하는 이제 탄광의 카나리아처럼 선행 지표가 아직 말하고 있질 않아요.
예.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우리가 어마어마한 사실 이제 증산을 통한 치킨 게임에 들어가고 나면 이제 조금 걱정해야 될 때가 맞아요. 근데 그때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증산과 그 당시 수요와의 괴리가 얼마나 되는지를 봐도 늦지 않은데 아직 본격적 증산은 시작되지도 않았습니다.
그렇죠.
증산에 관한 설비가 이제 막 공사하고 있는 중에 불과해요. 그러니까 어떤 면으로 보더라도 2026, 2027, 2028까지의 슈퍼 사이클에는 아직은 경고나 뭐 알람, 사이렌이라고 할 만한 것들도 잡히지 않는다. 지금은 현기증이 좀 나시는 부분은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만은 파티는 즐기시라.
네.
아, 네.
두 분께서 지금 이런 질문을 몇 달째 받으시다 보니까 더는 물어보지 마라 하는 식으로 아주 강력한 확신을 주셨어요. 지금 이런 사이클 걱정할 때가 아니다. 그런데 이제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 그 사이클이 얼마나 가느냐와 또 주도권을 갖고 그 사이클을 타느냐는 또 다른 문제잖아요. 자, 그런 그 관점에서 봤을 때 노무라 증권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목표 주가를 16만 원 그리고 88만 원으로 제시를 했는데 그 근거 중에 하나가 디램 가격 상승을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디램 가격 상승은 언제까지 지속이 되느냐, 이것도 궁금한데요. 이것도 대표님께서 먼저 설명해 주실까요?
네. 사실 언제까지 가겠다라는 것은 사실 뭐 답은 없어요.
네.
답은 없는데 중요한 것은 일단 레거시 쪽에서 뭐 DDR5라든지 DDR4죠. 뭐 예를 들어서 DDR4 같은 경우 지금 가격이 이제 4달러짜리가 최근 들어서 8달러로 사실 뭐 한 3개월 만에 100%가 올라가 버렸어요. 시장에서.
네.
물론 DDR5 같은 경우는 지금은 거의 20달러 수준까지 올라오면서 그러니까 그냥 레거시만 해도 최근 3분기부터 4분기까지 보신다면은 가격만 100%가 올랐다는 거죠. 그러면은 사실 매출이라든지 영업이익은 D램 쪽, 레거시 쪽만 해도 벌써 100%가 올랐다는 얘기고요. 두 번째는 이제 D램 쪽에서 뭐 낸드 플래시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낸드 플래시, 삼성전자, SK 하이닉스가 D램하고 이제 레거시 D램하고 낸드 플래시 쪽에서는 그냥 매출이 그냥 2배, 영업이익 2배 그냥 3분기, 4분기 때 올라왔다라 그냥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이제 HBM 쪽이잖아요.
예.
HBM도 지금 3분기 때 점유율 보면은 SK 하이닉스가 57%로 좀 낮아졌지만은 삼성전자가 22%로 이제 치고 올라왔어요. 기존에 마이크론보다 좀 떨어졌었는데 지금 마이크론보다 또 위로 올라왔거든요. 근데 SK 하이닉스가 57%로 점유율이 떨어졌다고 그래서 매출이 줄어드냐? 그게 아니고 파이가 커지는 상황에서 지금 점유율들이 커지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에다가 지금 이미 가격대는 뭐 HBM3 같은 경우에는 벌써 40, 50%를 가격을 또 올려봤다는 거죠.
음.
그다음에 지금 HBM4를 만들어달라고 지금 엔비디아는 그렇게 아우성을 쳐도 삼성전자와 SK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지금 세월아 네월아 하고 있어요.
네.
<laughs> 뭐 굳이 지금은 만들어야 될 뭐 필요가 있겠냐로 아주 되게 여유가 있는 상황이고요.
음.
마지막에 하나 더 본다면 지금 아직 파운드리 같은 경우, 삼성전자 같은 경우 파운드리 같은 경우에는 아직 매출이 잡히지도 않았어요.
음.
내년 정도 돼야죠. 지금 물론 이제 올해 연말 정도까지 해서 내년 초에 2026년 초부터 이제 텍사스 공장 돌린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뭐 거기에 따라 갖고 테슬라뿐만 아니라 애플도 지금 파운드리 제품을 줘야 될 것 같고요.
네.
거기다가 지금 삼성전자가 이미 지금 그 AI 부스터 만들었다고 또 독자적으로 또 개발했다고까지 할 정도니까 그렇다 보면 사실 지금 전반적으로 봤을 경우에 저는 이제 그 리서치 하우스가 얘기한 그냥 D램 가격 상승 하나만 갖고 지금 삼성전자를 판단해서는 안 된다.
네.
SK 하이닉스도 마찬가지고 SK 하이닉스 뭐 파운드리 하나 빼고 HBM4 같은 경우는 지금 벌써 양산 체제로 지금 돌입했다라고 할 정도면은 HBM4 같은 경우는 가격도 지금 70% 이상 올려놨기 때문에 이것까지 감안한다고 하면은 저는 그냥 단순하게 D램이 레거시 D램이 과거에 지금 물량이 좀 많이 남았던 그런 재고 물량들이 털리면서 이게 매출 영업이익 상승으로 이어졌다는 부분을 뭐 일부 동의할 수 있겠지만은 그 부분보다 2026년 앞으로 이제 목표 주가를 더 잡는 데는 사실 레거시, 그다음에 AI 반도체, 여기다 파운드리까지 세 가지 영역들을 다 합산해서 공급에 아직 부족, 그렇죠?
음. 네. 음.
수요에 대해서 공급 부족, 그다음에 가격 인상 이런 것까지 multiple로 다 끄집어내야 되지 않을까.
음.
이랬을 경우에 지금 2026년 같은 경우죠. 지금 노무라하고 약간 틀리게 국내에서 지금 보는 것은 올해 지금 삼성전자의 이제 그 영업이익률이 한 39조 원 정도 예상하고 있는데 내년 같은 경우는 뭐 평균적으로 한 80조 원 정도를 예상하고 있거든요.
음.
100% 이상 증가한다고 지금 보고 있고, 그다음에 SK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국내 리서치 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올해 지금 영업이익이 한 43조 원이죠.
네.
다다음 주 한 2, 3주 후면 다 나오겠지만요. 한 43조 원까지 보고 있는데 내년 같은 경우에는 90조 원까지 영업이익을 올려잡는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거의 지금 100% 이상을 물량 플러스 곱하기 가격 상승분까지 다 지금 합산했을 경우에 이 정도의 어떤 영업이익 상승률이라 그러면은 저는 삼성전자를 뭐 15만 원, 16만 원의 목표 주가를 놓는 것은 너무 싸게 놓는 게 아닌가.
음. 예, 예.
저는 뭐 한 20만 원까지는 사실 충분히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다음에 SK 하이닉스도 지금 75만 원 정도 얘기를 하고 계신데 지금 뭐 이미 63만 원 정도 와 있으면은 내년 같은 경우에는 이런 영업이익률까지 충분히 달성된다라고 했을 경우에 제가 보면 충분히 달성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네네.
이 정도라고 보면은 사실 여기는 저 100만 원 이상도 사실 봐야 되는 게 아닌가.
음.
그래서 지금 글로벌 리서치 하우스 더 조심스럽게 보는 게 저는 제가 보기에는 삼성전자와 SK 하이닉스를 지금 과소평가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 정도예요.
음. 아.
그래서 저는 2026년도를 리서치 하우스들보다는 글로벌 하우스보다는 조금 더 강하게 전망을 잡아도 괜찮지 않을까.
예, 예.
네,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음. 예.